영광을 받으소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나라와 권세 영광. 우리 악기들을 찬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2022년도 8월 19일 금요일 삶의 첫 시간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기도함은 넓은 길, 많은 사람들의 가는 길로 가고자 원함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 좁은 길로 가기 원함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지혜 얻음도 세상의 성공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지기 위하여 그 길을 걸어가는 것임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을 통해 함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송 드립니다. 찬송가 351장 함께 찬양합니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우리 대장 예수 길을 들고서 적자 많은 곳에 가신 것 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원수 마귀 모두 쫓겨가기는 예수 이름 듣고 겁이 남이라. 우리 찬송 듣고 지옥 떨리니 형제들아 주를 찬송합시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세상 나라들은 멸망당하나 예수 교회 영영 왕성하리라. 마귀 권세 감히 해치 못함은 주가 모든 교회 지키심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백성들아 와서 함께 모여서 우리 모두 함께 그가 부르세. 영원토록 영광 권세 찬송을 우리 임금 주께 돌려보내세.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이 시간 함께 하나님 말씀 봅니다. 우리가 볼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26장 27절로 39절, 레위기 26장 27절로 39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이같이 될지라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진대 내가 진노로 너희에게 대항하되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7배나 더 징벌하리니 너희가 아들들의 살을 먹을 것이요 딸의 살을 먹을 것이며 내가 너희의 산당들을 헐며 너희의 분향단들을 부수고 너희의 시체들을 부서진 우상들 위에 던지고 내 마음이 너희를 싫어할 것이며 내가 너희의 성읍을 황폐하게 하고 너희의 성소들을 황량하게 할 것이며 너희의 향기로운 냄새를 내가 흠향하지 아니하고 그 땅을 황무하게 하리니 거기 거주하는 너희의 원수들이 그것으로 말미암아 놀랄 것이며 내가 너희를 여러 민족 중에 흩을 것이요 내가 칼을 빼어 너희를 따르게 하리니 너희의 땅이 황무하며 너희의 성읍이 황폐하리라. 너희가 원수의 땅에 살 동안에 너희의 본토가 황무할 것이므로 땅이 안식을 누릴 것이라. 그때에 땅이 안식을 누리리니 너희가 그 땅에 거주하는 동안 너희가 안식할 때에 땅은 쉬지 못하였으나 그 땅이 황무할 동안에는 쉬게 하리라. 너희 남은 자에게는 그 원수의 땅에서 내가 그들의 마음을 약하게 하리니 그들은 바람에 불린 잎사귀 소리에도 놀라 도망하기를 칼을 피하여 도망하듯 할 것이요 쫓는 자가 없어도 엎드러질 것이라. 그들은 쫓는 자가 없어도 칼 앞에 있음같이 서로 짓밟혀 넘어지리니 너희가 원수들을 맞설 힘이 없을 것이요 너희가 여러 민족 중에서 망하리니 너희의 원수들의 땅이 너희를 삼킬 것이라. 너희 남은 자가 너희의 원수들의 땅에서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쇠잔하며 그 조상의 죄로 말미암아 그 조상같이 쇠잔하리라. 아멘. 성경의 배경이 되는 이스라엘의 역사. 그 이스라엘의 수도 예루살렘은 서기 70년 로마군의 공격에 의하여 멸망당하게 됩니다.
서기 66년부터 시작된 유대인들의 봉기와 반란 때문에 로마는 티베리우스라고 하는 장군과 대규모의 병력을 보내 예루살렘을 정복하게 합니다. 이때 110만 명의 유대 군인과 민간인이 전사하거나 부상당하였고 예루살렘 성벽도 무너졌으며 이스라엘의 가장 큰 자랑이었던 예루살렘 헤롯 성전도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을 정도로 파괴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는 헤로드라고 하는 우상의 신전이 지어졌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랑했던 모든 것들이 무너지고 그곳에 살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흩어져 2000년이 넘게 고향으로 돌아갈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레위기 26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는 이들에 대한 예언이 나옵니다. 하나님을 대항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살지 아니하고 반대 방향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의 성읍을 황폐하게 하시는 하나님, 그들의 성소를 황량하게 하시며 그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지 않으시겠다라는 말씀을 하나님께서는 하십니다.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을 예견하시며 그렇게 되지 않기를 바라셨던 하나님, 언제든지 돌아오면 받아주시고 영원히 함께 하신다는 약속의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기에 조금 무서운 말씀, 저주와 황폐에 대한 말씀을 하시지만 그것은 죽음 가운데 있는 죄와 악 가운데 있는 그들을 다만 구원하시기 위함이고 영원히 함께 하시고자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에 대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표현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레위기 26장 말씀을 통하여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께 대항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을 걸어가는 말씀이 순풍되고 기도가 파도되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의 목적지에 다다르는 지혜에 대하여 함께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땅 가나안을 주시며 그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뜻대로 그곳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 것을 명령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나라, 하나님께서만 영광 받으시는 나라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은 그걸 미리 아시고 죄악 때문에 우상을 섬기며 욕심 때문에 하나님을 배반하고 범죄하는 그들에 대하여 다시 옛날로 노아의 홍수 때로 심판의 자리에 서지 아니하도록 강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바로 레위기 26장의 내용인 것입니다. 오늘 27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삶의 행태에 대하여 대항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항하다, 맞서 싸우다라는 말은요, 히브리어 원어에 보면 두 가지 단어의 합성어입니다. 반대로라고 하는 전치사와 그리고 걸어가다라는 단어의 합성어. 대항하다라는 것은 맞서 싸우다라는 뜻도 뜻이지만 원래 이 하나님이 표현하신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걷지 아니하고 반대로 걸어가는 것이 대항. 하나님을 향하여 걷지 아니하고 세상과 우상을 향하여 걸어가는 것이 바로 대항하다라는 그것, 반대 방향으로 걸어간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등지고 사는 삶, 하나님을 멀리하고 세상과 우상에 가까이 하는 삶에 대하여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시며 그 백성들이 그 길로 가면, 하나님을 멀리 가면 멀리 갈수록 멸망하기 때문에 28절에 진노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 대하여 반대 방향으로 나아가시고 그들이 바라고 원하는 대로 되지 아니하고 죄로 말미암아 7배나 더 큰 징벌을 받는 예배와 거룩의 책임을 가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에 대하여 설명하시며 하나님께 대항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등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하나님과 함께하도록 그들에게 간절한 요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백성이 미워서가 아니라 우상의 제단을 헐어야만 백성들이 살 수 있기 때문에 백성들을 죽이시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할 때만 그들이 살아갈 수 있기에 하나님과 상관없는 예배를 드리는, 제사를 드리는 우상숭배를 멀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욕구와 욕심과 정욕에 따라 행하는 이방 민족들의 풍습을 그 땅에서 제하며 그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것을 강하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대항, 하나님과 반대 방향으로 가는 사람들은 멸망의 길을 걸어가기에 하나님께서는 정말 그 사랑의 하나님의 모습도 있지만 징벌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시며 백성들이 다시 돌아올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대하여 대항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여러분의 발걸음, 저의 발걸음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 하나님의 얼굴인 브니엘을 향하여 믿음의 발걸음을 걸어가고 있습니까? 세상을 등지고 세상의 방법, 세상의 사람들이 다 가는 길이 아니어도 하나님을 향하여 서는 길로 걸어가고 있습니까? 누가복음 13장 24절 말씀에 보면 주님은 우리에게 넓은 길로 가지 말라고 그곳에서는 멸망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며 좁은 길로 들어가고 좁은 길로 들어갈 때 진정한 행복과 진정한 기쁨, 영생이 있음을 말씀하시며 많은 사람들이 가는 길, 하나님을 대항하여 하나님을 등지고 가는 길이 넓고 편할지라도 그 길로 가지 말고 십자가의 길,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그 끝에 영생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대항하고 있는지 그렇지 않는지에 대하여 기준은 분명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발걸음들이 주의 말씀이 빛이 되고 길이 되고 그리고 등이 되어 살아가고 있다면 대항하는 것, 하나님과 반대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대전제에 따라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일이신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인지 돌아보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삶의 대전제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 삶을 풍성하게 하며 진정하고 영원한 기쁨을 주십니다. 하나님을 대항하여 하나님을 등지고 세상을 향하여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멈추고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인가 돌아보시며 말 한마디, 한 발걸음 하나도 온전히 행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십시오. 하나님께 대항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나아가는 삶이 여러분과 저에게 능력이 됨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으로 말씀이 빛이요 길이요 진리요 그리고 내 발에 등이 되게 하는 그 지혜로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대항하는 백성들에 대하여 말씀하시며 그들을 징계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참된 이 의미를 잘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등지고 살아가는 이들에게 실패가 반드시 찾아오기 때문에, 그리고 그 실패의 끝이 사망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로운 기회, 죄를 짓고 범죄할 때마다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 기회를 주시고자 오늘 이렇게 무서운 말씀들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33절, 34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내쫓임을 받을 것이고, 그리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황무하고 그 성읍이 황폐하게 될 것이며, 그리고 그 땅이 안식할 것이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유에서도 말씀드렸던 대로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을 하나님 나라로 만들라고 보내셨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지 아니하고 자신의 욕심이 채워지는 공간으로 만듭니다. 풍성한 곡식만 거둘 수 있다면 하나님이 아닌 우상 앞에 절을 합니다. 6년 동안 일하고 땅을 한 해 정도 안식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요. 당장의 이득과 소득을 위하여 그 땅에서 안식하지 아니하고 계속 곡식을 짓는 불의와 불편한 일들을 이뤄가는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에게서 잠시 그 땅을 빼앗고 그 땅이 다시 하나님 나라로 만들어지길 원하시며, 안식이라는 단어, 백성들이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그 계획, 처음 세우신 계획들을 이루시며 그곳에 사람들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자신의 고집과 죄로 그 땅을 더럽게 만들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사람들의 계획에 물들지 아니하시며 마침내 이루시고 역사하시며 함께 하신다는 약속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내 욕심과 자아의 계획 때문에 내가 살아가는 모든 나라들을 악하고 더럽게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뜻을 꺾지 아니하시며 우리의 계획을 바꿀 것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며 하나님이 바라시는 일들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예배하며 우리의 발걸음이 닿는 땅마다 거룩하게 하나님 나라가 되길 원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기에 우리가 기억하실 것은 하나님이 뜻을 바꾸어 나에게 맞춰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뜻을 바꾸어 하나님께 맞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시편 37편 23절 24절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십니다. 그 길을 기뻐하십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에 대항하여 반대로 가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는 길로 걸어가는 여러분과 저를 축복하시며 새롭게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뛰어난 것 같아도 많은 것을 아는 것 같아도 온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과 비교할 수 없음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충성하는 하나님의 뜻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 앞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어 우리 삶을 거룩한 땅으로 만들어가는 참된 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119편 133절 말씀처럼 나의 발걸음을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어떤 죄악도 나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밟는 땅이 악한 땅이 여러분이 행하는 것으로 세상이 악해지더라도 하나님께서 바꾸십니다. 따라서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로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주님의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며 주의 말씀 위에 내 발걸음을 세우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께 대항하는, 하나님과 반대되는 방향으로 가는 넓은 길, 편안한 길을 버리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십자가의 길, 좁은 물로 걸어가는 담대함 달라고, 내 고집 때문에 망치고 내 욕심 때문에 세상을 악하게 만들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그 뜻에 순종하고 충성하고 겸손히 나아감을 통해 내가 밟는 모든 땅이 하나님 땅, 하나님의 나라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찬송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주 선한 능력으로 라는 찬양 함께 드리시면서 오늘 정말 십자가의 길을 걸어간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함께 찬양합니다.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이전의 괴로움 날 에워싸고 고난의 길을 걷는다 해도 주님께 모두 맡긴 우리 영혼 끝내 승리의 날을 맞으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주님이 마신 고난의 쓴 잔을 우리도 감사하며 받으리. 주님의 남은 고난 채워가며 예수와 복음 위에 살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승리의 새날을 맞이하리.
이 시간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레위기 26장 말씀은 하나님의 경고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과 반대 방향으로 가는, 세상 사람들이 다 간다고 넓은 길, 편안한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도록, 내 발에 비치고 등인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내 고집으로 하나님 나라를 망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겸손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정말 이 시대의 가정을 위해 많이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단은 우크라이나와 같은 전쟁을 통해 우리도 공격하지만 가정을 공격합니다. 정말 우리 가정이 평안할 수 있도록, 서로 사랑할 수 있도록, 넘치는 사랑 우리만 먹고 나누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에게 나눠주는 물댄 동산 마르지 아니하는 가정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보내신 삶의 현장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여 우리 가운데 일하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말씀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주신 지혜를 아버지 누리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정말 세상 사람들이 다 가는 대로 하나님과 반대 방향으로 하나님을